지벨히브 지크엔츠. 막을 수 있겠어요? 지벨히브 지크엔츠. 지벨히브. 브로큰 아우스하운. 속은 건 아니죠? 브로큰 아우스하운. 부서져라. 어딜 보는 거예요? 드리언. 즈와이트 슈나이든. 즈와이트 슈나이든. 트리트 어텐타트. 드리트 어텐타트. 패슬 하일리히. 패슬 하일리히. 찬양하라 신성의 힘을. 비어트 벨픈 슈피어. 보이지 않을 거예요. 비어트 벨픈 슈피어. 판타지그빌드 슈피어. 판타지그빌드 슈피어. 아우투스게스티온. 내 진정한 힘을 보여드리죠. 아우투스게스티온. 즈와이트 지켈른. 조금 아플 거예요. 즈와이트 지켈른. 즈와이트. 브로큰 판타즘. 조용하고 신속하게. 브로큰 판타즘. 부서져라 거짓된 힘이. 드라이말 슈비어탄즈. 이것도 가져가야죠. 드라이말 슈비어탄즈. 드리트 젤레치. 너의 시간 내가 받아가죠. 드리트 젤레치. 젤레치. 프라가라흐. 누구에게 손을 대는 거죠? 프라가라흐. 슈틸렌체. 그 힘 봉인시켜드리죠. 슈틸렌체. 침묵하라. 이어스트 데 레츠트. 처음으로 보게 될 빛에 그 눈은 어둠으로 물들며 끝나리라. 이어스트 데 레츠트. 창조의 본능을 상징하는 검이여, 그 힘을 해방하라. 트리트 에로지온. 어딜 가는 거예요? 도망가도 소용없다. 즈와이트 리투스. 한눈 팔 때가 아닐 텐데. 브레넨 판타즈마 버덴. 타오르는 투영의 대지여, 이 땅에 침식하라. 여긴 나의 영역이다. 버바크센 페스트 고투 앞에. 하늘을 뒤덮는 신조병장. 이게 나의 힘이다. 이게 바로 여신의 권능이다. 푼트 글랜슨 슈비어트. 인과를 초월해 꿰뚫어라. 푼트 글랜슨 슈비어트. 인과를 초월해 꿰뚫어라. 고트스 울타일. 심판을 속행한다. 고트스 울타일. 심판을 속행한다. 고트스 울타일. 단죄하리라. 모든 것은 순리대로.